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이준석 교권 회복 논의 체벌 부활로 가선 안 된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연합뉴스에 보면은 어, 이준석 교권 회복 논의 체벌 부활로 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체벌을 사람이 사람을 패면 안 된다는 건 기본적으로 성립된 사회적 룰이다. 이걸 바꿔가며 어떤 다른 공약을, 공익을 추구하겠다는 건 애초에 언어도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체벌을, 체벌을 이렇게 뭔가 좀 이, 이 언어의 개념을 어, 아주 극단적으로 에, 흐트려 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선동적인 그러한 에, 의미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또 제발 교권회복 논의가 애들 패는 때리는 게 중심이다, 이렇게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 언어를 굉장히 극단적으로 사용하고 있죠. 이게 아니라 지금 이준석 이 전 대표는 결혼을 아직 안 했어요. 결혼. 네, 결혼을 안 했고 자녀를 안 키워본 겁니다. 네, 그래서 부모의 마음을 잘 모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부모의 마음 속에서 자녀가 참되고 바르게 에, 가기 위해서는 야단도 쳐야 될 것이며, 그리고 이거 야단을 치는 거를 정서학대로 몰고 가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에, 사랑의 매라는 게 있어요. 이 사랑의 매라는 의미를 이걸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패는 거, 때리는 거, 이거랑 다르죠. 에, 이게 아니라 사랑의 매라는 것은 굉장히 절제된 거예요. 예, 절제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통적으로 사랑의 매가 있어 온 거고, 그게 수천 년을 내려온 거예요. 수천 년을. 그래서 이 저는 제가 부모님께도 사랑의 매를 많이 맞고 했지만 그거에 대해서 지금도 굉장히 감사해하고 있고, 또 선생님들 중에 보면은 미친 개 같은 선생님들이 있어요. 막 때리는 거죠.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건 있을 수가 없는 건데, 진짜 절제된 분위기에서 사랑의 매를 드는 선생님이 있어요. 그러면서 선생님이 절제된 상황에서 네가 참되고 바르게 가게 하기 위해서 어, 내가 사랑의 매를 든다 하면서 사랑의 매를 들면서 선생님이 눈물을 흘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랑의 매의 의미를 모르는 거예요. 내가 학생들을 때려갖고 속이 후련하다 그러면 그건 폭, 폭력이죠, 폭력. 근데 사랑의 매라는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우리 부모님들은 스승의 날에 에, 사랑의 매를 선생님들께 드리기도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자녀를 사람 만들어 주십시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본성에 보면은 인간은 욕심을 가지고 있고 이기심을 가지고 있고 미움을 가지고 있고 쾌락을 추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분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마음을 절제하고 이런 마음의 균형을 잡게 하기 위해서 부모와 그리고 교사 그리고 사회의 어른들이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니면 무질서한 가정학교 사회가 되고 있는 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에, 이 사회도 마찬가지죠. 에, 범죄를 저지른 자들에게 심지어는 사형도, 사형을 어, 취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나라 같은 경우는 태형도 있죠. 네, 그래서 매를 치는 그러한 태형도 있고, 또 심지어는 우리가 징역을 하면은 강제 노동도 합니다. 강제 노동. 이런 것처럼 에, 이 인간이 잘못을 했을 경우에는 충분한 체벌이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준석 대표가 결혼을 안 했고 자녀를 안 키워본 거예요. 예, 자녀를 안 키워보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예, 이 우리가 흉악범에 대해서 사형 선고를 내리기도 하고 사형을 집행하기도 하는 것은 이거는 당연한 그 피해자 유가족 그리고 다른 사람을 죽인 자에 대한 에, 대가, 그러니까 확실한 충분한 그러한 에, 증거가 있다 그러면 사형을 집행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입장이에요. 이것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필요한 악이죠. 에, 그리고 이 가정에서 학교에서도 교사가 에, 분에 못 이겨서 행하는 것은 폭력이다. 하지만 절제된 상황에서 시스템 투명화된 이러한 상황에서 분명한 체벌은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결혼도 안 하고 자녀도 안 키워본 사람들이 마구 법을 만들고 그 사람들이 그냥 어? 상상을 해가지고 정치를 하면서 그런 걸 가지고 법을 만들고 그걸 집행하고 하다 보니까 이 사회가 혼란을 겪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정에서의 체벌권도 없애버리고 학교에서 체벌권도 없애버리고 그 결과 어떻게 됐냐라는 거예요. 인간이라는 존재는 항상 제재가 필요한 존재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 공산주의 칼 마르크스라든지 또는 에, 우리가 애덤 스미스 같은 그러한 자본주의자들이 이거 이 사람들이 일부러 그랬는지, 응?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인간이 욕심과 이기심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것을 간과하고 이론을 펼치다 보니까 결국엔 거기에서 엄청난 사악한 인간의 행위들이 나오는 거죠. 지금도 보세요. 이 사회가 왜 악으로 달려가고 있는가? 인간의 사악한 부분들이 제재가 되지 않고 우리 사회적 분위기가 그것을 통제해주는 분위기가 아니다라면은 이거는 굉장한 위험성으로 달려갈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인식을 해야 합니다.